안녕하세요. 오늘 그 범일동에 한진식당 8,000원짜리 정식 먹으러 왔습니다.
너 나한테 누가 보시죠?
자, 보시면 반찬이 종류가 많죠.
전화 좀 하시죠, 전화. 안에 전화할게도 제대로 전화 안 하나.
반찬도 종류도 김도 맛있습니다. 이제 김 맛있고 종류도 많지만은 그냥 가정식처럼 이거 미원이랍니까? 그런 미운 맛이 많이 안 나가지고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편안하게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니, 안 가나?
일단 저는 오늘 처음 이제 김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김을 간장에 찍었어. 밥에 쌌어.
응.
이 집에는 된장도 맛있어요.
그래야지.
슴슴할.
그러고 지냈다. 응. 빵이네. 응?
와, 진짜 잘 먹었다. 예, 자, 깔끔하게 깨끗하게. 예, 밥도 좀 더 달라 했어요. 예, 두 그릇 먹었습니다. 깔끔하게. 오늘 미역이 맛있어요. 미역. 오늘 미역이 맛있어가지고 미역도 두 번 먹었고 밥도 두 공기. 그렇게 8,000원입니다. 잘 먹고 갑니다. 감사합니다.